I never made it, but I know what it takes. I'm on it.
자, 이번에는 어프로치를 알려드릴 건데, 거리가 한 조금 있는 한 이십 미터에서 삼십 미터 정도 되는 어프로치를 알려드릴게요. 근데 이제 뭐 굴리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지만 띄워서 치는 샷을 팁을 드릴 건데, 어, 이 손목으로도 당연히 써서 띄울 수도 있어요. 근데 이제 아마추어들이 이런 느낌의 샷을 했을 때는 분명히 실수가 많아질 거고, 그 느낌이 아니라 공위치를 살짝 바꿔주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공위치라는 게 내가 기본 어프로치를 오른발 안쪽에다가 두고 쳤다 그러면 오른발 쪽에서 약간의 왼발 쪽, 가운데보다 약간 왼쪽으로, 왼발 쪽으로 이동을 시켜주시고, 손목보다는 똑같은 스윙을 해주시는 겁니다. 똑같은 스윙을 해주시는데 이때 좀 신경을 쓰셔야 되는 게, 갔다가 헤드 페이스가 내 자신을 좀 본인을 보고 있다라는 느낌으로 해주는 거예요. 요런 느낌으로. 그러니까 이렇게 돌리지 마시고 헤드 페이스 각도를 맞은 상태에서 타겟 방향 쪽으로 조금 유지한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공이 이제 띄우는 이유가 공을 조금 소프트하게 떨어뜨리기 위해서인데 조금 더 소프트하게 떨어질 거예요. 일단은 제가 한번 쳐볼게요. 공위치 살짝 왼발 쪽에다 두시고, 오우, 많이 구르네. 마지막 게 제일 괜찮았는데 치고 나서 헤드 페이스가 그대로 타겟 방향을 향하면서 돌려지는 게 아니라 나, 내 면, 나를, 내 자신을 다시 보고 있다라는 느낌으로 그렇게 유지해 주시면은 조금 더 소프트한 느낌의 어프로치, 그리고 좀 더 쉽게 공을 띄울 수 있는 어프로치 샷을 하실 수 있을 거예요. 자, 이제 그린 주변 어프로치를 알려드리려고 하는데, 이것도 이제 솔직히 아마추어들이 제일 실수를 많이 하는 거리 중에 하나예요. 지금 핀까지 한 십에서 십오 사이 정도 되고, 그러니까 프로들도 마찬가지로 오히려 잘, 짧은 벙커, 뭐 짧은 어프로치, 짧은 게 더 섬세하게 컨트롤을 해야 되기 때문에 어려운 부분이 더 많은데, 이제 저 같은 경우는 이런 데서는 그래도 미스를 좀 덜 하는 편이에요. 그 저만의 뭔가 이제 그 방법이 있는데 그거를 좀 알려드리려고 그래요.
여기서 파세이브 못하면은 제일 화나거든요. 프로든 아마추어든. 솔직히 파를 할 수 있는 기회인데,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퍼팅 그립을 일단은 잡아요. 퍼팅 그립을 잡아서 짧은 거리에서 컨트롤이 안 되는 경우가 손목을 보통 많이 쓰다가 이제 탑볼을 치거나 철프덕을 해서 뭐 코 앞에 떨어지는 경우가 많은데, 뭐 퍼팅 그립이 부-, 불편하시면 굳이 퍼팅 그립까지는 안 잡으셔도 돼요. 근데 이제 정상 그립을 잡더라도 약간 퍼터하는 느낌으로 손목의 움직임을 최저화 시켜주는 거예요. 최저화. 최대로 안 쓰게끔. 일단 제가 한번 쳐보겠습니다. 지금 저는 이제 오십육 도 S 클럽이고요. 공위치는 오른발 안쪽에다가 둘 거예요. 어쨌든, 어, 거리가 그렇게 길지 않고 약간 런닝하는 퍼터로 굴려준다라는 느낌으로 해줘야 되기 때문에 이런 느낌으로 손목은 최대한 잡아주시고 퍼터하는 느낌으로. 그러니까 솔직히 또 한 가지 팁은 홀컵에 되게 집중을 많이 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홀컵보다는 내가 떨어뜨리는, 뭐 예를 들어서 저는 지금 이 샷을 할 때 요 부분, 뭐 요 부분 한 일 미터 원 정도에 있는 가상의 원을 만들고 그걸 랜딩 지점이라고 말을 하거든요. 그래서 떨어뜨리는 지점에 집중을 많이 해, 해놓는 거예요. 그러니까 홀컵보다는 떨어뜨리는 지점에 공을 안착만 시켜 놓으면은 굴러가는 것은 알아서 굴러가기 때문에 퍼팅 그립처럼 퍼터하는 느낌으로 해주시고 랜딩 지점에만 떨어뜨려 주시면은 안전한 어프로치를 하실 수 있을 거예요.